저는 현장에서 주로 이제 아동 청소년 그리고 가족들을 이제 실제로 제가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또 현재 최근에는 이제 교사분들이 굉장히 상담에 대해서 많이 이제 심리 상담을 의뢰해서 현직 교사들을 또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실제로 상담을 하고 있는 상담 교사나 상담사들이 어떻게 하면 상담을 잘 이렇게 할 수 있을지를 감독하고 슈퍼비전하는 일을 동시에 교육적인 것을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학원에서 현재 연세대학교에서 이제 대학원 학생들이 상담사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또 후진 양성을 하고 있는 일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선생님들하고 만나서 같이 이렇게 살펴볼 내용이 대부분 이제 현장에서 교사들이 많이 고민하는 부분들이 실제로 아이들을 잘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세요. 그리고 또 그런 사명으로 사실은 교사를 시작하셨고, 그런데 이제 현장에서 그렇게 사정이 녹록치 않아서 내가 돕고자 하는 마음보다는 나오는 결과물들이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많이 낭망이 되고, 그리고 또 사실 우울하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교사들의 그런 상담들을 보면은 참 내가 모욕감을 느낀다, 굴욕감을 느낀다, 내가 이렇게 교사를 하려고 시작한 건 아니었는데 이렇게 있어야 되나, 이런 이제 고민의 연장선상들이 사실은 굉장히 심리 내적으로 있는 것을 제가 현장에서 경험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질적인 현장에서 이제 아이들을 만날 때 어떻게 이 아이들을 우리가 봐야 될지 심리적으로, 그리고 그렇다면 또 좀 이 아이들에게 내가 잘 이렇게 내가 갖고 있는 사명과 소명들을 잘 전달해서 아이들하고 잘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 이런 걸 좀 실질적인 부분들을 같이 고민해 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아마 내용들은 이미 알고 계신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내용의 엑기스로 추려온 것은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도움이 되는 방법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이제 청소년의 이해에 대한 부분에서 특히 이제 정서 행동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이제 교사의 입장에서 상담사가 아니라 중재를 해야 될 것이냐, 그런 부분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지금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은 위에 이게 이제 빙산의 그림입니다. 빙산의 그림인데 빙산에서 보여지는 사실 이제 그림들이 위에서 보여지는 까만 색깔이 우리 이제 현장에서 교사들이 아이들을 만나는 문제 행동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울하거나 되게 이제 이렇게 무기력하고 또 자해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 좀 많이 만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불안하거나 또 공황이 오는 아이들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빙산의 왼쪽에 있는 부분들이 ODD가 이제 반항성 장애, 그 다음에 이제 CD가 품행장애, 그 다음에 ADHD, 이거 이제 많이 만나는 우리 친구들이고, 또 간헐성 폭발장애, 이런 이제 어려움들이 사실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보고 있는 학생들의 이제 보여지는 행동의 증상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을 보지만은 그 빙산 아래에 있는 이 숨겨져 있는 것들이 사실은 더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뭐냐? 이제 이것이 사실은 아이들을 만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대부분 아이들이 보여지는 모습은 이렇게 빙산의 까만 모습의 행동을 이제 가격하게 행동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아이들은 뭐 깔아앉기도 하지만 그 아이의 내면에서 아이들이 말하고 있는 이야기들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병신인가? 그러니까 누군가 교사나 친구들이 얘기하는 그 단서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나를 인식하는 지각이 병신인가, 바본가, 아니면 뭐 장애인인가, 내가 참 쓸모없구나. 그 다음에 아, 나 이렇게 매번 실수하지. 그리고 이제 버릇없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니까 버르장머리가 없다. 이렇게 말을 안 듣냐. 그리고 참 나 스스로를 쓰레기 같다, 걸레 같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을 결국 상담을 하다 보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 가장 바닥에 있는 부분들이 이제 이런 내가 너무 싫어서 이제 이런 걸 견딜 수 없는 그런 모욕감, 자괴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가장 아래에 있는 밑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아랫부분을 사실 볼 수 있다 그러면 조금 더 아이들에게 접근하는 그 다음 발걸음의 단서가 될 거라고 봅니다. 보통 이제 아이들이 이제 문제들을 가져올 때 보면은 이 촉발적인 단서가 있어요. 촉발 단서라는 거는 잘 지내던 사람이, 잘 지내던 아이들이 뭔가 촉발적인 일들이 있을 때 그 촉발은 누구나 다 있어요. 그 촉발은 주로 이제 우리에게 스트레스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잠을 좀 못 잤다든지 아이가, 아니면은 뭐 집에 엄마 아빠가 싸웠다든지, 또 뭐 아빠가 도박을 해서 갑자기 지금 뭐 살 곳이 없어졌다든지, 요즘은 이제 뭐 어머니들도 도박을 많이 하셔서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도 요즘 뭐 도박이 이제 워낙 이게 범위가 넓어서 뭐 비트코인, 그다음에 뭐 주식, 뭐 요즘은 이제 도박뿐만 아니라 그런 걸로 갑작스럽게 되어서 경제적인 상황들이 너무 악화되어서 전혀 다른 환경으로 이동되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어떤 스트레스 상황이고 그게 촉발 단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촉발 단서들이 있는데 이때 이 사실은 얼마나 폭발하느냐 나아가느냐 그러지 않느냐는 사실 이제 자존감, 내 안에 있는 이 셀프라는 것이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이게 다르게 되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이제 결국 자존감에 대한 이 부분의 이야기들을 결국 이제 자존감이 바닥이거나 내가 아까 앞에서 말했던 이 바닥에 있다고 생각한 나는 촉발 단서가 있으면 훨씬 이렇게 시소가 높게 뛰듯이 행동이 크다는 거죠. 그 반응에 대한 것들이. 그런데 이제 자존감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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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뭐 그냥 그러겠지 하고, 자존감이 조금 이제 자기 스스로 있으면은 화가 나고 속상하고 너무 정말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지만은 그렇지만 버티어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가 이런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중심이 셀프, 내가 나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죠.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결국 이제 이 교사의 입장에서 또 부모의 입장에서 상담사 입장에서는 자존감이 바닥에 있는 이 마이너스 지점을 사실 0까지 이제 올릴 수 있으면 좋고 뭐 플러스까지 올릴 수 있으면 더더욱 좋겠죠. 그러나 플러스까지는 힘들더라도 이 마이너스에서 0까지 올려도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하는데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뭐 플러스까지는 올리는 것은 어렵지만 이 마이너스 지점을 어떻게 이해할 건지, 그리고 이 0의 지점으로 갈 수 있는 것들에서 교사는 어떤 역할들을 해야 될 건지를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많은 사실은 상담실에 오는 뭐 아이들 이제 제가 5살짜리 아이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부분의 심리 상담을 실제로 진행을 하고, 특별히 이제 가족 상담을 많이 진행을 해요. 부부라든가 뭐 커플 상담 마찬가지죠. 근데 결국은 많은 문제들을 가져오지만은 사실은 결국 치료하거나 접근하는 부분의 모든 것을 보면은 사실 한 가지예요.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지금 이 그림도 빙산의 그림인데 보여지는 수면 위의 부분들은 뭐 폭력을 하고 부부싸움을 하고 아이들이 뭐 자살 충동을 하고 굉장히 뭐 아주 공격적인 행동을 하고 이러지만은 사실은 그 아래 부분들을 저희들은 보거든요. 치료를 하고. 그래서 이 아래 부분이 뭐냐? 그래서 다양한 방식이 있어요. 지금 보여지는 빙산 아래 부분들이 표면감정, 신체감각, 속감정, 욕구, 셀프가 있다 그러는데, 결국 우리가 이제 상담사들, 심리치료하는 분들은 이 부분을 그 아이들의 어려움에 따라서 접근을 해요. 근데 이제 교사들의 입장에서는 아, 얘가 지금 표면감정이 뭐고 속감정이 어떻고 또 이 아이의 지금 욕구가 어떻고 셀프가 어떻고 이렇게 사실은 보기가 어렵다는 거죠, 현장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각각의 개입에 대한 체계적인 것은 할 수는 없으세요. 그럼 교사는 뭘 할 수 있냐 그러면은 사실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빙산에 있는 어려움들에 대해서 최대한 문제가 더 이상 커지지 않고 이 아이가 아까 말한 마이너스 지점에서 0의 지점까지 이동할 수 있는 부분들은 교사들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아이들이 올 때 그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좀 그걸 공통적으로 이렇게 이제 묶어보니까 이런 어려움들이 있어요. 주로 게임을 많이 하거나 또 도박, 또 중독 이런 이제 부분들이 성인이나 아이들이나 요즘은 뭐 이 도박에 대한 부분들이 성인, 이게 과거에 한 5년 전까지는 30대에서 60대 정도의 연령대에서 도박들을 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도박으로 의뢰된 학생들을 보게 되면 청소년이 거의 40% 정도가 차지할 정도로 청소년들이 도박에 노출되어 있어요. 뭐 주식에 대한 부분은 아직 이제 지금 현재 데이터가 수집 중이지만 도박은 실질적으로 청소년들이 10대부터 뭐 대학생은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훨씬 이 도박에 대한 그런 그 연령층들이 젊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제 이런 군들의 어려움들이 있는 친구들을 보면은 주로 어떤 어려움으로 묶어지냐 그러면 욕구를 지연하는 능력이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욕구 지연이 뭐냐면 누구나 저나 또 선생님들이나 아이들이나 인간이 모두나 다 기본적인 욕구가 있어요. 자, 점심시간에 배고프니까 밥 먹고 싶은 욕구, 또 뭐 저녁에는 잠자고 싶은 욕구, 아주 기본적인 생리적 욕구뿐만 아니라 또 사랑받고 또 존중받고 이런 이제 욕구가 있죠. 근데 이제 이런 욕구가 있는데 이 욕구 지연이라는 거는 자기가 원하는 욕구, 그 욕구를 우리는 아이들은 바로바로 충족시켜 주는데 조금 아이들이 발달상 나이가 들면 지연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이 보통 생깁니다. 근데 이 지연 능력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보통 이제 굉장히 자극 추구에 많이 노출이 되어지고 그러다 보면은 게임이나 도박 중독에 훨씬 쉽게 노출되어지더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되어지는 거죠. 그럴 때 이제 우리가 교사 입장에서 아이들을 볼 때 이 아이가 욕구를 얼마나 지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없냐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어려움이 있는 부분들이 그 ADHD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여주면은 언제 끝나요, 선생님? 지금 당장. 선생님 언제 끝나요? 막 이 목을 갖다가 그냥 모가지를 비틀듯이 따라다니면서 본인이 원하는 것을 지금 당장 내놓으시오 이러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막 그냥 쫄쫄쫄쫄쫄 따라다니면서 그걸 해요. 그러니까 부모들은 이제 그게 너무 힘들어하고 그냥 손을 들고 알아서 알아서 하고 그냥 그 욕구를 들어줘 버려요. 이게 이제 학교 현장에서도 힘든 이유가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욕구를 지연하는 능력이 있는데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필요한 부분들을 당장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다. 이제 해결점 뒤에 가서 볼게요. 그다음 두 번째 이제 학습에 대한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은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실행 기능의 어려움이 있다. 그 실행 기능이 뭐냐면은 대부분 이제 우리 뇌의 앞부분에 이제 전두엽이라는 게 가장 우리 뇌에서 늦게 발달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청소년기에 과거에는 발달이 이제 완성이 된다고 했는데 최근에 연구는 성인기에도 평생에서 이 뇌가 발달하더라. 그래서 전두엽이 계속해서 발달하고 있죠. 근데 이제 이 전두엽이 사실 가장 중요한 기능이 뭐냐면 실행 기능이에요. 이 실행 기능이 뭐냐면, 자, 지금 오늘 우리 교사 연수가 있다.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 계획, 또 내가 무엇을 해야 되고 하지 못하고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욕구를 지원해야 되고 전환해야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을 하는 것이 사실은 실행 기능이 하는 일이에요. 근데 실행 기능이 조금 굉장히 촘촘한 사람들이 일을 조직적으로 해내고, 실행 기능이 조금 어려운 분들은 사실은 이제 부주의하거나 충동성의 어려움들이 좀 더 많이 발생합니다. ADHD가 아니라도. 그래서 이제 이 실행 기능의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학습에 대한 어려움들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타인의 감정의 인식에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어떠냐면은, 우리가 이제 대부분 관계를 하다 보면은, 아, 저 사람이 지금 화가 났다. 아, 저 사람이 지금 기분이 굉장히 슬프다. 그러면 내가 내 감정을 상대에게 어느 정도 조율하면서 진행을 하는데, 이 맥락을 단서를 놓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냥 내가 원하는 것만 얘기하거나 상대가 지금 기분이 어떻다는 것을 고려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뭐가 문제냐면 대인관계 어려움이 있죠. 대인관계라는 건 주로 가족관계, 친구관계, 또 뭐 교사와의 관계, 이런 부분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또 어려움이 브레이크 장치가 없는 건데, 이거 뭐냐면 대부분의 우리들은 아까 이제 실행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실행 기능에서는 브레이크 장치예요. 내가 욕구가 있지만은, 아, 지금은 멈춰야 돼. 아, 지금은 기다려야 돼. 이게 이제 브레이크 장치고 실행 기능이 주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브레이크 장치가 없을 때 화가 촉발되어지면 바로 이제 공격성이 올라오거나 욕을 하거나 폭력을 하거나 이제 이런 어려움들이 생기는 거죠. 뭐 이거는 아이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교사든 뭐 판사든 의사든 뭐 교수든 뭐 상담사든 인간이라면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다. 다만 이제 우리들은 페르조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안 그런 척을 하고 있는 뿐이지 아이들은 좀 더 쉽게 노출되어진 그런 차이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려움들이 사실은 이제 종합적으로 이렇게 묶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이런 행동에 개입을 할 거냐. 이제 문제는 크게 이제 보여지는 행동, 외현화, 또 보여지지 않는 우울 같은 불안 같은 내면화된 문제가 있는데, 결국은 그 아래의 핵심이 아까 얘기했던 자존감이다. 쉽게 얘기하면 자존감이다. 아까 이제 앞에 제가 빙산으로 얘기할 때는 셀프라고 얘기하죠. 자기 자신을 내가 어떻게 나를 느끼는가. 근데 이 자존감, 좀 더 이제 한 번 더 얘기하면 자존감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내 존재 가치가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존재 가치를 느끼면은 멈춰져요, 행동이. 근데 대부분 폭발하는 지점에서 왜 그때 당신 뚜껑이 열렸냐, 어떻게 해서 뚜껑이 열렸어 얘기를 하고는 결국은 무시당했다고 느꼈기 때문에 뚜껑이 열리는 거예요. 시베리아 동물농장들이 이렇게 출현하는 시점들이 나라는 것을 어때요? 네, 개무시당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뭐 10원짜리 동물농장 시베리아, 지금 북극 시베리아가 50도까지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따라서 많이 출현할 수도 있고 작게 출현할 수도 있는데 결국 이 존재의 문제다, 부분들. 그래서 이제 이 존재를 볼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불이 나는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불이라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쉽게 스트레스로 했는데 잘 이게 전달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에게나 교사들에게 주로 이제 강의를 할 때 불로 하니까 훨씬 잘 이렇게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불이 언제 나느냐, 이렇게 뚜껑이 언제 열리냐 이 말이에요. 불이 이제 뚜껑 불이 났어요. 불이 안 난 사람이 있냐? 다 불이 나요. 근데 이제 언제 불이 나냐? 그럴 때 아까 제가 존재감이라는 자기 존재가 무시당한다 했는데 그 무시당한 것들이 뭐냐면은 감정이 건드려질 때 그래요. 머리로는 다 알아요. 저 사람이 나를 생각하고 교사가 나를 생각하고 있다는 걸 다 알아요. 그러니까 아는 것과 폭발하고 10원짜리 동물농장이 등장하는 건 별개라는 거죠. 왜 가냐면 이 감정이 건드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감정이 어떻게 건드려지느냐 볼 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주로 이 내재화 문제라는 것은 폭발하진 않아요. 그냥 꽁 하고 입을 다물고 있고 연기가 코에서만 나와요. 입에선 다물고 연기가 코에서 나와요. 무슨 말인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거 불이 안 났냐? 불이 나기 전조 직전이에요. 자, 연기를 사실은 팍 불이 나지 않지만 연기가 오랫동안 연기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되죠? 질식해서 죽어요. 다 알아요. 자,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내재화 문제라는 건, 즉 폭발하지 않지만 이 연기를 코로 계속 뿜어대거나 어떤 분은 입으로 품어댈 수도 있어요. 한숨으로.
이 한숨으로 품어대지 못하니까 이 담배 연기로 뿜어대요. 결국 이제 이 불이라는 것은 연기라는 건 상징이고요. 사실은 그 내면에 고달픈 인생의 이야기들이 연기로 나온다. 그렇게 이제 저는 봅니다. 보면은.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제 그 초등학생들이 담배를 저 땅 밑에다가 몰래 그 논두덩이에다가 숨겨서 나와서 하나씩 하나씩 피우면은 그 자기 스트레스가 그 담배 연기와 함께 바람과 날아가는데 그 희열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대요. 그런데 그 다음날 피우고 이제 비가 와서 그냥 그것이 다 그냥 몰래 숨겨놓은 그것들이 그냥 이게 내려갔다. 그래서 막 통탄을 해서 제가 같이 슬퍼해 줬습니다. 아유, 어떻게 하냐. 이제 어떻게 이제 이 연기를, 그래서 이제 또 몰래 이제 이거 도둑질을 해야 되는데 이 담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즉, 그래서 이런 내재화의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연기가 나는가 볼게요. 자, 먼저, 이게 지금 PPT가 아니라 PDF라서 이게 안 되군요. <laughs> 이게 참, 이 쇼를 봐야지 이게 굉장히 극적인데, 제가 이 언어적으로 잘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이게 부서지는, 이게 아이들이, 어른이나 아이들의 마음속에 가장 밑바닥에 있는 것은 수치심이거든요. 수치심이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이거예요. 가장 밑바닥에. 그래서 이제 굉장히 모욕감을 느끼는 거죠. 이제 그게 말하면 거울이 깨진 상태예요. 이게 거울이 깨져서 금이 가서 이제 이 PPT가 금이 싹 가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이 폰트가 없어서 PDF로 지금 했는데 외로운 거예요. 학교 와 있지만은 친구 없어요. 또 말할 사람 없어. 집에서도 엄마 아빠 맨날 싸우지. 나는 마음 둘 곳 없지. 아빠가 갑자기 퇴직금을 갖고 주식으로 돈 다 날려갖고 이제 우리 어디 저기 뭐 비닐하우스에 살아야 될 판이다. 너무 쪽팔려서 이야기도 못하고. 그래서 이 갑작스러운 환경이 외롭고 슬프고 내가 어떻게 이제 내 미래를 살아야 되느냐. 산이 무너진 것 같은 느낌. 근데 화를 내려고 하는데 사실은 내가 화를 내야 되는데 진짜 똥 묻은 누가 화를 낸다고 더 날뛴 거예요. 아버지가 그 돈까지 잃어놓고. 그러니까 집에 학교 오면 누가 나 건드리기는 하면 어떨까요? 그 안에 있던 이런 것들이 이제 작살이 나는 거죠. 근데 이제 작살을 내지 않아요. 이 내재화에 갖고 있는 연기만 품어요. 그래서 계속 이제 코로 바람을 내고 잠을 자거나 답답하고 우울 무기력해서 이제 이런 정서적 어려움들이 있으면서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계속 몸속에서는 연기가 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바라볼 때 제가 연기가 코에서 나나 입에서 나나 이렇게 좀 관찰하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할 때 상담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통할 때 소통의 가장 큰 부분이 70%가 비언어적인 부분을 소통을 해요. 말은 사실은요 30이에요. 됐어 하지만은 이미 얼굴이 되지 않았다는 삐진 얼굴과 그 비언어적인 것들이 말을 하기 때문에 그것들로 다 이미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주로 내재화의 문제를 갖고 있는 학생들은 굉장히 비언어적인 부분으로 표현을 한다. 그래서 콧바람이 나고 연기가 나고 한숨을 쉬고 그러면 얘가 참 짐이 많구나, 불이 곧 나겠구나 신호예요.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지금 어디에 저런 경치 좋은 관악산을 있지만 저기에서 연기가 났다. 그럼 제가 좀 연기가 나고 있네요. 근데 저 연기는 굴뚝에서 나는 연기니까 안전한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는 경우는 연기가 나면 어때요? 이 강의실에서 연기가 나면 우리는 스탑하고 어때요? 이게 뭐가 불이 나나 하고 불이 난 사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뭔가 막 이렇게 난리를 치기 전에 그 교사들이 알아야 되는, 부모들이 알아야 되는 사인 지점은 연기 날 때, 아, 얘가 지금 뭐가 타고 있구나, 뭐가 타고 있을까를 관심 가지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까 제가 처음 보여줬던 빙산의 아래의 것을 보는 거예요. 연기는 사인이에요. 아, 뭔지 이렇게 지금 여기서는 자, 이게 뭐 전선이 잘못됐냐, 뭐 했냐, 이것보다도 불이 안 나게 하는 게 더 중요해요. 연기가 나면. 그래서 이제 내재화의 어려움이 있는 것은 주로 비언어적으로 연기를 품어댄다. 그 다음 외현화 문제가 있는 이제 친구들은 어떻게 불이 나냐면 실제로 불이 그냥 바로 나버려요. 여기는 그냥 바로 폭탄으로 그냥 불이 그냥 빵빵빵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 주로 이제 어떨 때 그러냐 그러면 실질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뭐냐 그럴 때 주로 이제 왕따를 시키거나, 본인이 왕따를 당하도 그렇지만 시키거나, 또 이제 어떨 때 주로 많이 이 외현화 문제 드러냐면 아까 비언어적으로 한심한 표정을 볼 때 아이들이 이제 빡 돌았어요. 항상 오면은. 그러면 너가 뭐 얼굴 볼 때는 그러지 않는데 뭐가 그렇게 너가 그렇게 빡 돌게끔, 뭐가 그렇게 빡 돌게 했어. 그러니까 아, 저를 쳐다보는 그 눈빛이 한심하다고 보잖아요. 담탱이가 막 이러면서 우리 아이들은 <laughs> 뭐 얘기 이제 상담실에서 얘기할 때 전체적인 별칭을 뭐다 담탱이라 그래요. 담탱이는 그래도 애칭에 속해요. 진짜 이제 뭐 담탱이 말고 더 진화된 이야기들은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담탱이들이 나를 한심하게 쳐다보고 있다. 그래서 내가 그 경멸하는 눈빛이 너무 내가 화가 나서 그냥 막 동물이 동작이 나왔어요. 이런 이제 얘기를 해줘. 그래, 네가 무시당해서 그 표정 때문에 네가 그랬구나.
별명을 부르는 거. 그러니까 이름을 철수야, 자, 철수 학교 왔구나. 자, 철수, 자, 오늘 수업하자. 이게 이 이름이라는 것은 사실 호칭은 그 사람에 대한 극적인 존중이죠. 이름을 불러. 근데 야, 저기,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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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니, 내가 야자야, 야자. 왜 내가 야야. 야구놀이도 아닌데. 그래서 이제 이 별칭에 대해서 굉장히 아이들이 많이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이름을 정확하게 불러주면은 무시받는다는 게 아니라 존중받아요. 그냥 철수야, 학교 왔구나. 자, 우리 자리에 앉아서 수업하자. 이 모욕적 언행이라는 거는 대부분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이들이 담탱이들이 잘 몰라요. 자기 주제 꼴을 이래요, 애들이. 그래서 뭐냐면 어떤 거 그러면, 아니 이제 우리가 이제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할 때는 상담사들이 늘 이제 피드백을 해줘요. 저도 이제 가르치는 그 상담사들을 훈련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부분에서 놓쳤다 이런 거를 계속 이제 그 supervision을 해줘요. 그런데 그것에 이제 supervision일 때 비언어적인 것을 보는 거예요. 그 얼굴 표정이 어떻다, 또 톤이 어떻다. 그러니까 나는 사실은 학생을 무시한 적이 없는데 아이는 무시를 받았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너 언제 무시했냐 이러면 이제 이게 논쟁이 되고 싸움이 돼버리거든요. 근데 이 무시라는 것은 상대가 느끼면은 무시를 한 거예요. 나는 안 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부부관계나 가족에서 많이 느끼잖아요, 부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노골적으로 따돌림, 괴롭힘, 이럴 때 이제 아이들이 빡치고, 또 뭐 위협적 언행, 협박, 이렇게 이제 요즘 하시는 교사들이 없잖아요. 학생들이 하잖아요, 요즘은 거꾸로. 그죠? 요즘은 학생들이 그냥 뭐 어쩔래요? 신고해봐요. 막 이러면서 막 배를 내밀고 막 근육을 내밀고 이러잖아요. 기가 찰 오르시죠. 또 물건을 던지고 또 맞짱 뜨고. 그래서 이제 도구적 폭력, 이제 이런 외현적 어려움들이 있다. 이런 이제 불들이 난 상태다. 근데 이제 대부분 교사들이 연기가 난 것은 무서워하지 않는데, 사실 이제 이 불이 나버린 것보다 연기가 난 게 사실은 더 위험해요. 부분들. 왜냐하면 불은 사인이 보여졌기 때문에 빨리 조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연기는 우리가 무시해져서 참다 참다 폭발하면은 대부분 이제 창문을 떼어내리거나 자살 충동을 하거나 굉장히 극적인 행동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